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떵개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이제 동네 빵집 이제 추러스인데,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 일단 샀습니다. 네. 이게 설탕이 좀 녹았나봐요. 뭔가 쫀득쫀득한 추러스라 해야 되나? 달달하고요. 일반 추러스보다 맛이 좀 달라요. 좀 더 달달해요, 엄청. 뭔가 오징어 다리 같아요. 뭔가 찹쌀 들어간 느낌이에요. 꽈배기. 맞아요. 약 올리면 좀 드니까 뭐 <laughs> 맛있죠, 떵겠네. 맛있습니다. <laughs> 우유 한번 담가가지고 먹어볼게요. 우유랑 먹으면 더 부드러워져요. 소리가 좋네요. 아니, 신동에서 닮았어요? 항상 누구 닮았던 소리 많이 들어요. 달달하고 맛있네요. 26살입니다.
살 빠졌다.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. 운동했어, 운동. 네. 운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이럴 때는 교회 다녀요, 교회. 네. 원래 어릴 때 교회 다녔는데, 지금 다니는 이유가 이제, 친구의 이제 어머님이 이제 교회를 다녀가지고, 거기가 아프신 분들, 몸이 편찮으신 분들이 80% 정도 돼가지고, 젊은 사람들이 힘을 써야 돼요. 뭐 상 같은 거 나르고 해야 돼가지고, 제가 이럴 때마다 가서 돕고 있습니다. 그냥 예배도 하고, 방송 잘 되길 기원도 하고, <laughs> 그냥 밥 먹을 때 상 나르고 이래요. 밥 떠주고. 교회밥 맛있어요. 교회밥 맛있어요. 밥 많이 먹어도 된대요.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추스.
뭔가 한 입 씹으면 찹쌀처럼 고소하고 그 안에 그 추러스 향이 엄청 퍼져요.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달달한 추러스예요. 잘 먹는 여자 좋죠. 다이어트 비법이요. 나는 다이어트라는 게 비법 같은 걸로보다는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하는 게 더 살이 잘 빠지지 않을까요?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다이어트를 하겠다 해서 뭔가 막 연예인 다이어트를 뭐 따라한다. 솔직히 저는 그거 너무 힘들다 생각해요. 뭔가 뭐 아침에 계란 하나, 두 개 막 이런. 그냥 일단 다이어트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무 양을 줄이지 마시고 일단 밥 양을 줄여요. 칼로리를 아예 안 먹는 게 아니라 일단 처음은 칼로리를 좀 적게 드시는 걸로 추천하거든요. 막 계란이나 이런 걸로 바로 가지 마시고 처음에 일단 하루가 세 끼면 진짜 한 끼를 좀 더 적게 먹든가 아예 그냥 두 끼만 드세요. 그런 식으로 운동을 일단 해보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양을 좀 줄여보고 관리를 하다 보면 아, 잘해. 돈에 빵 찔 거예요. 아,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추러스의 추러스의 단물이 나와요, 단물. 아.
아, 내 거. 아, 죄송해요. 초반 다 먹었어요. 어, 달달해, 그냥. 응? 너무 잘 먹었으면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끝.